체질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알아두어야 할 중요한 것이 바로 이 기, 많이 들어보셨죠? 이 기에 대한 이해입니다. 한의학에서는 기의 균형 그리고 원활한 순환이 건강한 삶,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척도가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기를 담는 그릇이다, 이런 말씀을 제가 하는데 기가 출입하고 순환하는 통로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몸이 건강 상태를 체크할 때 음기와 양기가 서로 균형이 맞고 잘 조화가 되는가를 보게 되는 거죠. 음기가 너무 지나치게 되면 습해지게 되고 또 양기가 너무 지나치게 되면 척박해집니다. 차가운 물과 뜨거운 물을 섞게 되면 마시기 좋은 미지근한 물이 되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 몸속에 있는 냉기와 열기, 냉열 사이의 균형을 이루어야지 몸이 이상적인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거죠. 우리 몸을 열과 냉으로 나누어서 냉체질 그리고 열체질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몸에 냉기가 많은 냉체질의 경우에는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뭐 피부에도 탄력과 윤기가 없고 저혈압인 경우도 많습니다. 반면에 또 기운도 없고 피로도 쉽게 느낄 뿐만 아니라 생리통도 심하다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아랫배가 차다든지 손발이 차고 추위를 많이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냉체질의 사람들은 어, 양의 기운을 북돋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생활 습관을 가져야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거죠. 이 따뜻한 기운을 보충하기 위해서 태양이 있는 낮 시간에 활동하는 게 좋고요. 또 만약 밤에 잠을 자지 않고 활동하는 올빼미족이라고 한다면 생활 패턴을 바꿔서 밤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는 것이 냉체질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순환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평소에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줄 수 있는 반신욕이라든지 족욕을 자주 해주는 것도 참 좋은데요. 어, 식습관 중에는 과식하는 습관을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을 잘 소화시키려면 혈액이 위장에 집중되어야 되는데 과식으로 인해서 소화 불능 상태가 되면 체내 순환이 마비되고 몸은 더 차가워지기 때문이죠. 이것과는 또 반대로 내가 열체질이다 이런 경우에는 열체질의 분들은 평소에 땀을 많이 흘려요. 얼굴이 항상 상기되어 있고 검붉고 기름기가 많은 편입니다. 스스로 열이 많다는 것을 느끼게 되고 또 얼굴이나 몸에 여러 가지 종기, 부스럼 이런 것들이 자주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상열감으로 인해서 가슴이 답답할 때가 많고 평소에 식욕이 참 좋기 때문에 여러 가지 비만을 비롯해서 고혈압, 당뇨 이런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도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열체질은 기본적으로 약간 서늘한 기운이 느껴지도록 생활하는 게 좋겠죠.
열 체질은 한낮보다는 밤이나 새벽 시간에 활동하는 것이 좋다고 볼 수도 있어요. 식욕이 평소에 왕성하기 때문에 어, 비만이 되지 않도록 항상 체중 관리에 신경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열체질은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음식을 빨리 먹는 경향이 있어요. 조금씩 천천히 오래오래 씹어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몸속에 있는 이 열의 기운이 수분을 말리기 때문에 변비에 걸릴 가능성도 큰 게 바로 열체질인데, 이런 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차가운 생수 한 잔을 마시는 것을 평소에 이렇게 생활화를 하시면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